날씨가 추워지면서 난방은 나오는데 책상 밑 발만 유독 시려운 거 공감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발시림 해결용 히터들 3가지 제가 직접 골라왔습니다. 먼저 더에르 석영관 히터입니다. 빠르게 따뜻해지는 게 중요한 분들, 전원 켜자마자 아, 따뜻하다 느껴야 되는 분들 계시죠? 이럴 땐 초고속 발열 석영관 히터가 잘 맞습니다. 켜면 3에서 5초 안에 바로 열감이 올라오고 팬이 없는 구조라 소음도 없고 냄새도 없습니다. 무게도 가볍고 슬림해서 책상 옆이나 발 앞에 두기 좋아요. 단, 딱 정면 위주로 따뜻해지는 타입이라 방향 조절이 중요한 분들에겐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에어보나 접이식 히터. 아이 있거나 반려동물 있는 집이라면 뜨거운 히터 괜찮을까 고민되시죠? 이럴 땐 접이식 파티션 히터가 잘 맞습니다. 불꽃도 없고 바람도 없고 손으로 만져도 위험하지 않은 구조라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 책상 아래에 두면 다리 전체를 감싸듯이 데워주고 창문 앞에 두면 외풍 차단용으로도 좋습니다. 다만 은은하게 따뜻해지는 방식이라 발만 빨리 녹이고 싶다면 체감 속도는 느리게 느껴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제가 현실적인 대안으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케로스 스토브 발터치 히터인데요. 이 제품은 발시림 문제를 정말 잘 이해하고 만든 히터예요. 일단 조작부터 편합니다. 허리 굽힐 필요 없이 발로 톡 누르면 바로 작동. 상하 각도 조절에 좌우 회전까지 되니까 열을 발 쪽으로 정확하게 보낼 수 있고요. 상하 이중 석영관 램프에 특수 방열판 구조라 작은 출력 대비 체감열이 꽤 강합니다. 무소음 무취라 사무실이나 집에서 쓰기에도 부담 없고 전도시 자동으로 꺼지는 안전장치, 격자 안전망까지 기본은 다 갖췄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전국 AS 센터. 이건 오래 쓰면 쓸수록 체감이 크게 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빠른 발열이 최우선, 더에르 석영관 히터, 안전이 가장 중요, 에어보나 접이식 히터를 추천합니다. 하지만 책상 밑 발시림 해결 플러스 사용 편의성, 그리고 가격 대비 성능까지 전체를 놓고 보면 가성비는 케로스가 가장 균형 잡힌 선택입니다. 발시림 때문에 매년 겨울 고생하셨다면 올해는 히터를 바꿀 때가 된 거예요. 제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고요. 이런 현실적인 가전 선택 도움 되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 됩니다. 지금까지 15년차 가전 직장인 가전골라드림이었습니다.